자, 보죠. 어, 구역 부분까지 이제 정했습니다. 이제 구역이 정해지면 이제 뭐 하면 되죠? 어, 사업 시행하면 되죠. 그럼 사업 시행하려고 하면 사업 시행자가 정해질 거고, 그 사업 시행자는 저 이렇게 사업을 하겠습니다 하고 무슨 계획? 실시계획이죠. 우리가 실시계획을 배웠잖아요. 그런데 정비법일 때는 실시계획이란 단어 대신에 시행계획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시험 문제에서 실시계획으로 바꿔서 출제를 하느냐, 그렇게는 출제 안 해요. 근데 이제 똑같은 위치에서 역할은 똑같이 한다는 것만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업 시행계획이라고 얘기하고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죠. 실시계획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근데 목적은 뭐다? 똑같다 하는 게, 아시겠죠? 똑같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국토계획법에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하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 사업일 때는 무슨 계획? 실시계획이라고 얘기하고, 정비법일 때는 뭐라고 해요? 사업 시행계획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게 건축법 가면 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허가 신청 이렇게 얘기해요. 또는 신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뭐만 남았냐면 이제 주택법만 남았죠. 주택법일 때 이제 이걸 뭐라고 하는지, 인가를 받기 위해서 뭐라고 하는지 그것만 이제 하면 그 가운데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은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죠? 예. 자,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바꿔서는 안 나오지만 일단 그렇게 된다는 건 알아주시면 돼요. 자, 사업시행 계획을 누가 짜는 거예요? 사업시행자가, 사업시행자가. 그럼 사업시행 계획을 짭니다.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구역 부분이 지정이, 구역 지정은 어디서 했어요? 두 번째 서열에서. 구역 지정은 두 번째 서열에서 했어요. 근데 구역이 지정된 곳은 어디예요? 그렇죠. 세 번째 서열입니다. 세 번째 서열. 구역 지정된 곳은. 그러면 세 번째 서열에서 구역이 지정됐기 때문에 사업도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 서열에서. 그래서 그 사업을 시행하고자 하는 자는 이런 계획을 작성해서 이제 인가 신청하는데, 인가 신청을 하는데 누구한테 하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서열의 장한테 하면 되는 거예요. 인가해 주세요 하고. 행정청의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보시면 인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가 해주는 자가 누굽니까? 물어보면 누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시장, 군수 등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구역이 지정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은 세 번째 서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가권자는 다 누구예요? 시장, 군수 등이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시장, 군수 등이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고. 그럼 이제 인가고시 부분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음, 일단은 사업 시행 계획 부분을 이제 신청했는데 인가가 됐으니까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너무나도 기쁘죠. 이 기쁜 소식을 알려야 돼요, 안 알려야 돼요? 누구한테 알릴까요? 어, 토지 등 소유자한테. 아, 토지 등 소유자한테 알리는 거 먼저. 어, 인가 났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인가 났으니까 빨리 뭐죠? 분양 신청해라고 하고 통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기초서 이백오십 페이지의 가로 사 번 관계서류 공람과 의견 청취가 나오는데 뒤로 쭉 넘어가죠. 이백오십 페이지 보면 가로 사 번에 관계서류 공람과 의견 청취 나오는데 그때 동그라미 일 번 공람이 나옵니다. 시장, 군수 등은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하거나 사업시행계획서를 작성하려는 경우에는 대통령이 정하는 방법이나 절차에 따라 관계서류 사본을 며칠 이상, 십사 일 이상 일반인에게 공람합니다. 그러니까 사업시행계획서를 작성했으니까 이거 보고 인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때 사업시행계획에 대한 공람을 며칠, 십사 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업시행계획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뭐 우리가 주, 뭐 직접 주민들이 많이 봐야 되고 하는 부분은 아니니까 이건 며칠 이상, 십사 일 이상만 하겠다는 얘기예요. 아까 정비계획은 며칠이었어요? 삼십 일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돼요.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인가고시를 해주게 됩니다. 인가고시를. 그럼 이제 인가고시를 해주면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하죠. 사업시행자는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가 있은 날로부터 며칠이에요? 기간이 있어요. 통지하는 기간이. 이거를 토지등 소유자한테 인가되었다고 알려준다고 얘기했잖아요. 왜? 분양 신청해라고. 그때 통지하는 게 백이십 일 이내에는 토지등 소유자한테 통지를 해줘야 돼요. 이때 통지할 때 그냥 통지하는 게 아니고 인가받았다는 서류하고 그 다음 또 하나가 뭐냐면 원래 가지고 있는 기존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의 가치가 있어 없어요? 그때 이제 인가될 때 가치, 그 가치 금액, 감정평가 금액이 있을 거잖아요. 그 금액하고 앞으로 이걸 이제 사업을 해서 분양을 할 거잖아요. 분양하게 될 때의 그 가격, 그 가격을 제시해서 그 두 개에 대한 갭이 있어 없어요? 그것만큼 분양 신청하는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분담하는 거예요. 토지 등 소유자일 때, 조합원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담 금액은 이 정도 되니까 신청할 거면 신청하고 분담 금액이 너무 많다 그러면 팔고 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거 같이 서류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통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통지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럼 결정하겠죠. 토지 등 소유자는 야, 분담금이 너무 많은데? 이 갭이 너무 커서 분담금 내기에는 물론 나중에 훨씬 더 많이 오르겠지만 분담금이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지 못하면 뭐 하는 거예요? 팔고 나가는 거고. 어, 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신청하는 거예요. 그 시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며칠 이내 제일 긴 일수입니다. 이게 백이십 일이 공법에서 나오는 것 중에서. 그래서 백이십 일 이내에 토지 등 소유자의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며칠 이내에 토지 등 소유자의 분양 통지를 한다? 백이십 일 이내. 그러면 이제 분양 통지를 받은 누구는? 토지 등 소유자는 뭐 하면 돼요? 분양 신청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분양 신청하는 또 기간도 있어요. 왜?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백오십일 페이지죠. 넘겨보시면 가로 이 번에 분양 신청이 나오는데 동그라미 일 번, 이백오십일 페이지 오른쪽 보시면 나와요. 일 번 분양 신청 기간이 언제부터? 통지한 날부터 며칠? 삼십 일 이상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기간이. 그런데 사업시행자가 관리처분계획 조금 이따 나와요. 분양계획입니다. 이거 수립에 지장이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분양 신청 기간을 며칠? 이십 일 범위에서 한 차례만 뭐 할 수 있다? 연장이 가능합니다. 한 차례만. 그러니까 기간은 최소 며칠인데 삼십 일 이상부터 며칠? 육십 일까지인데 한 차례 연장해서 며칠? 이십 일 연장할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분양 신청 부분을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자한테 신청을 하는데 기간이 얼마라고요? 삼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 한 차례만 얼마? 이십 일 연장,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기간 내에 분양 신청을 하는 거예요. 됐나요? 수치까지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분양 신청의 대가가 있어요. 분양 신청만 하면 백 퍼센트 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 컨설팅도 하고 막 그러겠는데 대개 이, 바, 이 바닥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어, 삼육이, 가명을 쓰는데 삼육이라고. 삼육이라는 분, 삼육구 말고 삼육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되게 유명해요. 분양 신청의 대가입니다. 뭐 하면 다 돼요. 자, 삼육이, 삼육구가 아니에요. 분양 신청의 대가 누구라고요? 삼육이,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됐죠? 그렇게 이제 분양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럼 분양 신청을 했어요. 그럼 이제 분양 신청이 다 끝나야지만 그걸 다 모아가지고 뭐 하냐면 분양 계획을 세웁니다. 사람들이 이제 신청을 했으니까 토지 등 소유자들이 어느 한 사람의 이득을 보지 않도록 균등하게 균형을 맞추면서 딱딱 계획을 세워야 돼, 안 세워야 돼요? 세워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해도 불만이 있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그렇게 계획을 세우도록 노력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관리 처분 계획입니다. 분양 계획을 우리 뭐라 부른다? 관리 처분 계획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 관리 처분 계획 부분이 정의를 한번 따져보면 이 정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일반적인 정의니까. 정비구역 안에 있는 사업 시행 전에 토지를 가진 자 또는 누구? 건물을 소유한 자 또는 지상권자도 있겠죠. 그 권리를 정비사업으로 조성되는 토지나 건물이 지어지겠죠. 그럼 그것에 대한 권리와 뭐 하는 거예요? 바꾼다는 얘기예요. 변환해서 배분받는 입주권이 되는 거죠.
그런 분들. 그걸 우리는 관리계획이라 하고, 그리고 공공시설도 만들게 되니까 그 공공시설의 귀속이나 사업시행자의 귀속되는 대지 또는 건축시설에 대한 처분도 해야 되잖아요. 기존 건물하고 이런 것들. 이런 부분의 일련의 형태를 처분계획이라는 거예요. 기존 건물은 어떤 식으로 처분하고 공공시설 같은 것도 어떤 식으로 하고 누구한테 귀속되고 이런 것도 또 다 처분하는 걸 우리는 분양계획에 속해서 관리처분계획이다. 관리도 하고 처분도 하고. 왜? 기존 건물이 없으면 좋겠지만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 분들. 그래서 정비사업 시행 후에 분양되는 대지나 건축시설 등에 대해서 합리적이고 균형 있는 권리 배분에 관한 사항을 정하는 계획을 뭐라 불러요? 관리처분계획. 쉽게 설명해서 그냥 분양계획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양계획은 항상 분양신청이 뭐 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끝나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끝나기 전에 할 수 없어요. 다 끝나야 그걸 모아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돼요. 근데 관리처분계획은 누가 작성하는 거예요? 사업시행자. 그렇다 보니까 말이 나오는 거죠. 이게. 이게 누굴 위해서 했다. 어, 이 사람들만 특, 특정으로 봐줬다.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가 나온다고요. 어쨌든 사업시행자가 관리처분계획을 짰습니다. 그러면 이거 관리처분계획이 다 짜지면 이거대로 공사할 수가 없어요. 이건 시행자가 이렇게 짠 거고 이게 법적으로 검토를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국가에서 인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시금 행정청한테 뭐 받아요? 인가를 또 받는 거예요, 이게. 그래야 문제 소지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시겠죠? 아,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금 뭐 한다? 인가를 받게 되는데 이때 인가 받기 전에 또 계획이죠. 관리처분계획 또 짰잖아요. 또 계획했으면 또 공람해야 돼, 안 해야 돼요? 누구한테? 토지 등 소유자한테. 이렇게 짰다고 알려줘야죠. 보여줘야지. 그럼 또 피드백이 있겠죠. 그럼 그것도 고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사업시행자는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신청하기 전에 관계서류 사본을 며칠? 이건 또 삼십 일이에요. 일반적으로 공람이나 열람 부분은 십사 일이잖아요. 근데 딱 봐도 관리처분계획은 앞으로 자기가 받게 되는 거잖아요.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엄청나게 자세히 봐야 돼요. 오랜 기간 봐야 된다고. 그래서 이건 십사 일이 아니고 얼마예요? 삼십 일이 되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십 일 이상 토지 등 소유자에게 공람하게 하고 의견을 드려야 된다. 관리처분계획도 삼십 일. 그러면 기본계획하고 사업시행계획은 며칠이고 십사 일이지만 이 정비계획하고 나하고 직접 관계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 관리처분계획도 며칠? 삼십 일. 두 개만 삼십 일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부분이 삼십 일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까지 하면 계획에 대한 부분에 대한 형태는 끝나기 때문에 머릿속에 하나 넣어주실 게 뭐냐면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이 두 개는 일반적이기 때문에 십사 일이기 때문에 아무 얘기가 없으면 그냥 십사 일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그런데 정비계획하고 관리처분계획은 며칠이에요? 삼십 일이니까 이 두 개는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요? 삼십 일이 되는 것만 외우면 되잖아, 우리가. 그리고 나머지 계획 나오면 뭐 공람 얘기 나오면 다 십사 일 그냥 보면 되니까. 그래서 이 정비계획하고 관리처분계획이 삼십 일이란 걸 머릿속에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 정관장 아세요? 정관장이 뭐 만들어요? 홍삼, 삼을 만들죠. 근데 사람들이 자꾸 오해를 해요. 정관장 하면 호텔이나 뭐 여관 이름인 줄 알아요. 그래서 이름을 바꾸기로 했어요. 정관장이 아니고 삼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정관삼으로 바뀌기로 이름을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야 좀 이렇게 삼을 만드는 냄새가 나는 거지. 정관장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요. 관장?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아, 그래서 정관삼으로 바뀌기로. 보세요. 정, 관, 삼십 일. 아시겠죠? 아, 정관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국토계획법, 도시개발법, 정비법까지 통틀어서 공람이나 열람 부분 나올 때 삼십 일이 되는 거는 이거 두 개 하고 도시개발법에서는 전부 다 십사 일이에요. 삼십 일이 없어요. 왜? 제가 삼십 일 다룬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국토계획법에서는 광역도시계획하고 도시군 기본계획하고 그 두 가지가 며칠? 삼십 일이었어요. 그리고 정비법에 이 두 가지가 삼십 일. 그 네 가지가 삼십 일이고 앞으로 나오는 건축법, 주택법 다 통틀어서도 공람, 열람 나오면 다 십사 일. 그 네 가지만 뭐야? 삼십 일. 그래서 광역 도시계획 며칠요? 삼십 일. 도시군 기본계획 삼십 일. 그리고 정비계획 얼마? 삼십 일. 그리고 관리처분계획 얼마? 삼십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관장을 되게 좋아하는, 즉 정관삼을 좋아하는 자가 있는데 광기가 광기적으로 좋아해요. 그래서 광기가 이제 뭐죠? 나와가지고 그거 씨에프 봤어요? 저 정관장 그거 들고 광기는 정관장을 좋아해. 이거 봤어요? 광기는 정관삼을 좋아해. 광기는 그렇게 외운다고요. 어, 그렇죠? 그래서 광기는 정관삼을 좋아해. 기억나요? 어, 가셔야 돼요. 이거 삼십 일. 공람 열람 나오면 삼십 일 되는 것보다 광기는 정관삼. 아시겠죠? 어, 그렇게만 기억해요. 나머지 전부 다 얼마? 십사 일. 그렇게 기초과정 때 하나 이거 기억하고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관리처분 계획 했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제 공사해야죠. 그렇죠? 그죠? 관리, 어, 인가 받아야죠. 인가. 그래서 관리처분에 대한 인가 받습니다. 인가 누구한테 받아요? 오케이, 시장 군수 등. 구역이 정해지면 무조건 뭐죠? 세 번째 서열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시장 군수 등. 이제 인가까지 났어요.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공사 착수하는 거예요. 이제. 공사 착수하는 데까지 이렇게 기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시간이 어때요? 엄청 오래 걸려요. 어, 뭐 십 년 지났는데도 안 되고 신청했는데 막 그렇다고. 오래, 정말 오래 걸려요. 그런데요, 알죠? 인가나고 공사 착수하잖아요. 금방이에요. 눈만 뜨면 한층 올라가 있고 눈만 뜨면 한층 올라가. 그러니까 공사 착수하면 금방이에요. 이때까지가 서류상으로 힘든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그럼 공사 착수했어요. 이제 공사 뭐죠? 완료를 했겠죠. 그럼 공사 완료하게 되면 여러분들 공사 완료했어요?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준공 검사를 해야 돼요. 근데 정비법일 때는 준공 검사라고 하지 않고 준공 검사를 해서 인가를 받는다 그래서 뭐죠? 준공 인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좀 달라요. 우리가 도시 어, 개발법하고 국토계획법에서 사업을 하고 난 뒤에는 준공 검사였죠. 어차피 검사하는 거니까 검사라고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검사를 하는데 뒤에다 인가를 붙이는 거예요. 정비법에서는. 그리고 한 가지 또 물어볼까요? 그러면 건축법일 때는 준공인가, 준공검사 대신에 무슨 단어 써요? 사용승인. 기억나세요? 지난주에 했는데 사용승인. 이게 똑같은 건데 그렇게 단어를 바꾸는 거예요. 그럼 시험 문제에서 준공인가 대신에 사용승인이라고 시험 문제 내느냐? 절대 안 내요. 그렇게 안 내요. 그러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헷갈리는데 그냥 헷갈리는데 두세요. 음, 무슨 말이세요? 그렇게 바꿔서는 안 된다고. 음, 그렇게 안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은 기초과정 때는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이런 데 연연하시면 안 돼요. 자꾸 엉뚱한 데 포커스를 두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초과정은 뭐가 중요하냐면 큰 틀을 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권한권자가 누구냐가 중요한 거지 뒤에 나오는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는 지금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중개사법에 하도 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중개사법하고 공법은 문제 스타일이 틀려요. 공법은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를 보통 원칙이면 뭐죠? 하여야 한다. 예외가 나오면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뭐냐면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를 바꿔서 내는 경우는 특정한 어느 부분에서만 그렇게 내요. 아무데나 뭐죠? 찔러서 그렇게 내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나오는 부분은 제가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를 구별해서 이거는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로 구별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중 기본 과정 가서. 그럼 그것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는 데에 포커스를 두시면 안 돼요. 지금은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고. 항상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 부탁드린 거 뭐냐면 물론 그게 답답하겠죠. 답답한데 우리가 손을 가리키면 어, 어디를 가리키잖아요. 그럼 뭘 봐요? 가리키는 걸 봐야지. 손가락이 때가 끼었는데 그걸 보시면 안 된다고. 야, 손가락이 참 예쁜데? 예쁘죠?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무슨 말 이해가 돼요? 어, 가리키는 걸 보셔야 돼요. 가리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진짜. 그때 해야 될 중요한 사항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 나이 때 해야 될 중요한 사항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고 넘어가면 너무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기초과정 때는 중요한 거는 권한권자. 지금 하지 않으면 다른 걸 중점을 두고 보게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가서 엄청나게 후회하게 됩니다. 왜? 이 권한권자가 헷갈리기 시작하면 나중에 가서 공법에 자신감이 없어져요. 그걸 언제 느끼는지 아세요? 시험이 <laughs> 다가올수록. 근데 그러면 일 년이 지났잖아요. 그럼 그걸 바탕으로 해서 다시 일 년을 하면 훨씬 도움은 되죠. 어. 근데 그러면 일 년이 지나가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제가 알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그렇게 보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전체적인 부분을 준공인가까지 해요. 그럼 준공인가 누가 해주는 거예요? 시장 군수 등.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준공인가에서 하나 볼게요. 기초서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정비사업의 준공인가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사업시행자가, 사업시행자가 누가 아니라고요? 시장 군수 등이 아니래요. 그러면 정비사업 공사가 완료되었어요. 그럼 완료되면 당연히 절차에 따라서 누구한테요? 시장 군수한테 인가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요? 당연히 받아야죠. 받아야죠. 그럼 또 이렇게 물어보겠죠. 사업 시행자가 누가 될 수도 있어요. 시장 군수 등이 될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떤 사업이 대표적이에요? 음, 공공사업이 있죠. 앞에 공공이 붙는 거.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공공이 안 붙는 것 중에서 세 가지 사업 중에 뭐? 주거환경 개선 사업. 누가 한다고 그랬어요? 지자체. 행정청이 한다고 그랬죠. 왜? 도시 저소득이라서 조합을 설립할 수가 없어요. 그때는 지자체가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지자체 중에 누가 하는 거예요? 시장 군수 등. 왜? 세 번째 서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럼 그 사업은 시장 군수 등이 사업 시행자가 되는 거예요. 되나요? 어. 아니면 시장 군수 등이 하기 힘들면 공공사업 시행자를 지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 밑에 보면 준공인가 공사 완료 고시에 니은에 보면 시장 군수 등이 직접 시행하는 정비사업이란 말이 나와요. 시장 군수 등이 직접 시행하는 사업이라는 것은 사업 시행자가 누구란 얘기예요? 시장 군수 등이란 얘기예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공사가 완료되었어요. 그럼 자기가 자기가 행정청인데 자기가 인가해 준 자인데 자기가 자기한테 인가를 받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인가를 받는다는 것은 생략하고 바로 그냥 공사 완료 공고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 공보에 뭐 하면 돼요? 고시하면 돼요. 별도로 인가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니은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오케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정비사업에 있어서 체계도 십 번 분의 마지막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십구 회 때 이렇게 나왔어요. 공사 완료에 따른 조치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동그라미 일 번 읽어보시고 오엑스 오엑스 O O O X X O X. 어, 동그라미 일 번을 X라고 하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합니다. 제가 아마 이것 때문에 X라고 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일 처음 시작할 때 공공사업 시행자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첫 시간에 공공사업 시행자에는 국가도 있고 지자체도 있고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땡땡공사도 있고 그리고 정부 출연기관도 있고 지방공사도 있는 거 기억나시죠? 하지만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는 공공사업 시행자는 될지언정 누구는 아니에요. 행정청이 아니에요. 그자들이 인가나 허가나 승인해주는 자가 아니에요. 즉 무슨 얘기냐면 지방공사는 시장 군수 등이 아니에요. 그런데 공공사업 시행자니까 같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인가 안 해도 되지 이렇게 생각한다고. 지방공사는 행정청이 아니기 때문에 일종의 사업 시행자예요. 그냥 공공사업 시행자. 그럼 공사가 끝나면 당연히 행정청한테 뭐 받아야 돼요? 인가 받아야죠. 시장군수에 준공인가 받아야죠. 이번 일대가 이제 그거죠. 오엑스, X죠. 딱 뭐라고 얘기했어요? 사업 시행자가 시장 군수 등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 자는 자기가 인가하는 자죠. 그러니까 인가할 필요가 없어요. 준공인가 받을 필요가 없어요.
무슨 알겠어요? 어, 그러면 공사 완료를 했다. 그럼 뭐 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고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 완료를 해당 지방자치단체 공보에 공사 완료했다고 공고하면 되는 거죠. 저 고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죠. 됐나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까지가 우리가 아, 정비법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책에도 십 번 다 설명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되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앞부분만, 앞부분만 잘, 잘 잡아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정비법이 조금 까다롭다고 왜 얘기하냐면 수치가 외울 게 좀 많아요. 그리고 일률적이지 않고 어, 좀 뭐죠? 수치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어렵다고 보는 거지 정비법이라서 무조건 뭐 어려워서 포기할 것까지는 아니에요. 오히려 정비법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요. 왜? 활동적이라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그래요. 아, 이건 변태적인 성격을 가지지만 어, 하여튼 그런 것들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렇죠? 오케이, 좀 쉬었다가 이제 뭐 할 거냐면 마지막으로 이제 농지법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